혹시 그 기후특위에서 해외 출장을 가거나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그런 적 있습니까?
유럽 쪽의 재생에너지 그리고 원전 정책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.
어째서 누구누구만 가신 거예요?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 도대체 짬짬이로 누구누구만 가신 거예요? 그리고 결과는 우리한테 보고했습니까?
잠시만요. 우리 행정실에서 출장 보고서 공유했나요?
아니, 가는 것도 짬짬이로 가시고 갔다 온 결과도 공유도 안 해주시고 나머지 기후위기 특위 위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죠? 언제 갔다 왔는지 쏙 빼놓고.
그 이수진 위원님께서 땀나게 만드는데 일단 예산이 없었답니다.
아니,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간 거냐고요? 정말 우리도 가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기회도 안 주셨어요.
위원장과 양당 간사 세 사람이었습니다.
신재생 에너지 관련돼서 제가 알기로 독일이나 프랑스 재생 에너지 비율이 굉장히 높다. 한국만 화석 에너지가 더 싸다. 이렇게 알고 있는데 혹시 그 기후특위에서 지금 해외 출장을 가거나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그런 적 있습니까?
유럽 쪽의 재생에너지 그리고 원전 정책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.
어째서 누구누구만 가신 거예요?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 갔다 왔습니까? 아니, 도대체 짬짬이로 누구누구만 가신 거예요? 그리고 결과는 우리한테 보고했습니까?
예, 결과 보고서는 제출했습니다.
안 가신 분들한테 보고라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잠시만요. 우리 행정실에서 우리 그 출장 보고서 공유했나요?
아니, 가는 것도 누구누구 짬짬이로 가시고 갔다 온 결과도 공유도 안 해주시고 나머지 기후위기 특위 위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죠?
일단 그 우리 홈페이지에 그 출장 보고서는 결과 보고서는
저는 진짜 오늘도요, 이 지금 공무원분들한테 뭐 독일이나 이런 데 가봤더니 정말 어떻게 하더라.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언제 갔다 왔는지 쏙 빼놓고 저희 갔다 오신 분들은 여기 자리 있지도 않으신 것 같아요.
그 이수진 위원님께서 땀나게 만드는데 일단 예산이 없었답니다.
아니, 예산 좋은데요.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간 거냐고요. 정말 우리도 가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기회도 안 주셨어요.
위원장과 양당 간사 세 사람이었습니다. 그랬고 그 예산이 우리 요 기후위기 특위 예산이 출장 예산이 5천만 원 이내였습니다. 더 갈 수가 없는 인원 제한이.
제가 뭐 지금 위원장님한테 불만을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안 됩니다.
예.
정말 열의와 의지가 있는 분들이 가셔서 진짜 돌아보고 와가지고 여기서도 서로 공유를 하고 정보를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 국민께도 알려야 되고 하는데 전혀 그런 효과도 없고 나머지 의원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지금 답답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좀 취해주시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지적한 부분은 행정실과 잘 의논해서 추가적으로 그런 국비 해외 출장 여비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앞으로는 투명하게 공개적으로 그런 소요가 있고 그런 예산 범위 내에서 몇 명이 어떻게 갈 수 있다 그런 걸 좀 더 공정하게 처리를 하겠고요. 당연히 결과는 정리해서 못 가신 분들에게도 그런 게 교훈될 수 있도록 그렇게 후속 조치를 잘 강구하겠습니다. 그게 질의 겸 의사진행 발언이었다, 그죠? 예.